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사년 오월 십일일 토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옥에 갇혔던 사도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풀려나게 되고 그들을 다시 경비대장과 경비원들이 잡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공의회 앞에 서게 되지요. 그리고 대제사장, 대제사장들이 신문합니다. 우리가 그대들에게 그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엄중히 명령하였어. 그런데도 그대들은 그대들의 가르침을 온 예루살렘에 퍼뜨렸어. 그대들은 그 사람의 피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씌우려고 하고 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씌우지 말아라. 그러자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합니다. 사람에게 복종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무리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가두려고 하고 우리의 입을 막으려고 해도 사도들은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여서 복음을 전할 거라는 이야기를 재판장 앞에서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그 뒤에 이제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는 장면이 쭉 나오게 됩니다. 그때 가말리엘이라고 한 사람이 등장하고요. 이 사람은 사실 바울의 스승이지요. 이 사람이 대답 말하기를 아, 죽이지 말자는 거죠. 사도들과 베드로를 일단 죽이지 말고 풀어주자. 왜냐하면 사람이 시켜서 이들이 하는 거라면 이 가르침이 금방 없어질 것이고 하나님이 하신 거라면 그것이 자신들에게 피해가 올까 두려우니 베드로와 사도들을 돌려보내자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사도들이 재판 가운데 죽임을 당하지 않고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시 마지막 말씀을 보면 사도들은 예수의 이름 때문에 모욕을 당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 것을 기뻐하면서 공의회에서 물러나왔다. 그들은 날마다 성전에서 그리스도 그리고 이 집 저 집에서 쉬지 않고 가르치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전하였다. 사도들은 이제 거리낄 것이 없습니다. 재판장 앞에 섰었지만 담대히 복음을 전했고 여전히 모욕당할 수 있는 상황에 있었지만 기뻐하면서 그리스도를 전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것을 감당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손해보고 계십니까? 혹시 예수님 따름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손해, 어느 정도의 모욕을 피하면서 적당한 믿음을 지키고 계시진 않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인 되셨다면 이제 복종하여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합니다. 세상의 핍박, 세상의 모욕, 세상이 그리스도를 부정할 때에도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이 땅에서의 삶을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도들과 베드로가 맡은 바 사명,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에 헌신하였듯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듯이, 우리도 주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었으니 두려워하지 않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며 복음을 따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